또 안 되네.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지내세요? 예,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그 수도권, 예, 수도권 지역은 코로나 이 점 오 단계인데 어떻게 잘 지내시나요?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냐면 강사로서 나이를 먹어간다는 것, 그것에 대한 뭐 장단점 내지는 약간 단점에 조금 단점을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릴게요. 그 어느 날 그 저한테 이제 문의 그런 그 카톡이 왔는데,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였어요. 뭐 어떤 엄마가 자기 자식이 정말 공부를 잘한다고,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고등학교 일, 이 학년 모의고사 문제 정도를 푸는 애라고, 뭐 영재라고 그러면서 이 아이를 좀, 음, 뭐 외고 대비도 해주고 뭐 토플도 풀고 뭐 텝스도 풀고 뭐 이러면서 아, 에스에이티인가 텝스인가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런 것도 풀리면서 선행학습도 하면서 뭐 이렇게 학교 공부도 <laughs> 봐주면서 뭐 이런 식으로 어, 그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그랬다더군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, 일단은 yes를 했는데 거기에 나아가 그 아줌마가 뭐라고 하냐면, 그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 자기 앞에서 수업을 해보라고 그랬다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어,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런데 이제 그 선생님은 일단 일차적으로 마음이 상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여태까지 어, 제가 그걸 보고도 제 마음이 좀 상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아니 뭐 지가 무슨 내가 강사고 지가 무슨 어 학원 원장이라서 그 원장 앞에서 강의 시범 강의를 해보는 것도 아니고 뭐 어, 부모가 뭐 지 뭐 그러니까 부모가 이 선생님한테 이것도 한 종목만을 의뢰한 것도 아니고 학교 거도 봐주고 선행학습도 해주면서 또 공신력 있는 기관에 또 이런 그 영어 시험 대비도 해주고, 예, 국가 시험 대비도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하면서 그렇다고 뭐 거금을 뭐 투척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, 그 교수비를 들었는데, 야, 참 진짜 이거는 완전히 뭐 그냥 날로 먹으려고 한다 이 엄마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런데 거기다가 지 앞에서 이제 어, 시범 강의를 하라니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아니다 싶어가지고 어, 그리고 그 선생님은 일단 일 차적으로 마음이 엄청나게 상했어요. 어, 돈이라도 많이 주면서 어, 얘만 잘 가르쳐주면 나는 돈을 아낌없이 퍼붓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, 아무튼 처음 하는, 어, 처음 어디에서 이제 오픈을 하니까 어, 한 명이라도 아쉬운 그 마음을 이제 공략을 해가지고 그 엄마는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선생님, 그 선생님한테 어, 이 학생은 좀 선생님이 일 차적으로 마음이 상했고 했기 때문에 어, 일 차적으로 그냥 걸러라. 걸르고 어, 지금 애들도 없는 상태에서 어, 뭐 걸르는 게 좀 그렇지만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그런 상태에서 애를 가르치면 또 다른 단점이 나타난다. 그러므로 일단은 걸르고 선생님이 제일 음, 잘 할 수 있는 그런 학년 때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맞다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결론을 내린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런 상담이 끝나고, 그러니까 상담 그 문자를 주고 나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, 해봤어요. 한편으로는, 어, 제가 어렸을 때를 이제 생각을 해본 거예요. 내가 만약에, 어, 대학교를 뭐 갓 졸업해서 아니면 대학을 다니고 있는 어, 그런 상태에서 이런 과외가 들어왔다. 그런데 엄마가 자기 앞에서 시범 강의를 해봐라 했을 때 저는 하겠다고 그랬을 것 같거든요. 저의 이십 대로 이제 만약에 어, 돌아가서 제 자신을 본다면 저는 하겠다고 했을 것 같고 최선을 다해서 그 아이를 어, 가르치기 위해서 열심히 정말 어, 준비를 해서 그 그래도 그 엄마가 나한테 기회를 한 번은 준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엄마 앞에서 어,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충분히 정말 강의를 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, 어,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 엄마가 no라고 하면 그거는 뭐 많은 거고, 예. 근데 yes라고 하면 이제 그런 또 애들도 잘 키워서 또 그런 좀 잘하는 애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또 득도 있잖아, 득도. 그 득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좀 잘하는 애를 가르치면 이렇게 뭐랄까 소개나 이런 거 아니면은 좀 그 선생님의 위상도 예, 약간 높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못하는 애들만 가르치는 이런 선생보다 좀 잘하는 애를 가르치면 그 선생의 위상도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어렸을 때라면 나는 그렇게 했겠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하면서 어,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또 요런 일이 있었는데 그 다음인가 그 다음 다음 날에 내 친구한테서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러면서 이런저런 말을 하면서 내 친구로 소개를 할 것 같으면 잠실, <laughs> 잠실에 그 신천역 거기에 이제 아파트가 있거든요.
거기서 정말 이십 대 때 떼돈을 번 친구입니다. 어, 굉장히 결혼을 일찍 했어요. 걔가 스물세 살에 했나? 뭐 이랬거든요. 스물세 살에 결혼을 해서 어, 이제 주부가 이제 된 거예요. 어, 그러면서 그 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학원을 다녔는데, 어, 그래서 뭐 대학원도 졸업하고 뭐 이래가지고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영어 과외 선생이 이제 된 거죠. 그런데 어, 얘가 왜 그 지역에서 대박이 났냐면, 어, 과외 교습료도 조금 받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이 한 몸을 불태워서 이렇게 해줬던 거예요. 그래서 나이는 어려서 뭐 가르치거나 이런 건 서툴겠지만 이 한 몸을 바쳐서 가르친다는 거죠. 그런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 이제 그런 식이거든요. 저도 옛날을 돌이켜보면 그때는 정말 하루에 뭐 열 시간, 열두 시간 강의하고 진짜 이 한 몸을 바쳐서 다 했었던 것 같아요. 토요일, 일요일에도 나와서 애를 막 보충해주고 막 이런 식으로. 그때는 뭐랄까, 체력도 그렇게 됐었고, 그리고 나는 좀 뜨고 싶다, 이러한 열망 속에서 그래도 어, 원장이 많은 아이들을 내 반에 이제 넣어줬으니까 그것에 이제 또 어, 부합하는 또 행동을 한 거죠. 그래서 열심히, 정말 열심히 이제 살았는데, 그 내 친구가 이제는 다른 지역에 살면서 어 이제 과외를 하거든요. 그런데 정말 요즘에는 아 요즘에 요즘에 아이들이 정말 많이 줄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다른 걸, 걸 찾아봐야 될까. 아, 평생을 영어 선생, 그것도 과외 선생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딴 걸 찾아봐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 다른 강사들하고 그 동네에 있는 다른 선생들하고 경쟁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왜 그 이유가 뭐야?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더니 하는 말이 대부분의 어, 그 동네 정말 과외하는 선생들이 많은데 대부분의 과외 선생들이 어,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 정도 된답니다. 그런데 이 선생들이 얼마나 이, 이 한 몸을 다 바쳐 헌신적으로 이렇게 수업을 하냐면, 그러니까 한 애, 한 명 한 명을 붙들고 늘어진다는 거예요. 그런데, 어, 잘 아시겠지만 아이들을 그 교습한다는 게 정말 내가 그 강의를 잘해서 그래서 얘를 뭐, 어, 강의를 정말 잘해서 얘를 정말 잘 이해시켜서 그래서 얘, 이 애의 어, 그런 뭐 실력을 향상시키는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 그러니까 자기 혼자 공부 안 하고 이렇게 과외받고 교습소 다니고 뭐 이런 애들의 특징이 자기는 하고 싶은데 자기의 몸이 안 따라가는 애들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랄까 공부 자체를 오래 못하는 그런 아이들이 많이 이제 선생님, 과외 선생님이나 이제 교습소 선생님 아니면 동네 학원 선생님들의 이제 어 그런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이제 공부를 하죠. 그래서 이거는 가르치는 그 자체보다도 얘를 끝까지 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진, 오늘은 진도가 여기까지 나가야 돼. 여기까지 나가고 이걸 갖다 다 이해해서 시험을 다 맞아야 돼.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 아이를 집에 보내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모든 선생들이 그렇게 젊은 선생들이 이 한 몸을 다 바쳐서 이렇게 강의를 한다는 거예요. 애들을 교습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 뭐 가격도 조금이라도 조금 더 저렴하게 받고 이러면서, 그래서 애를 데리고 이제 수업을 하잖아요. 그럼 얘가 뭐 한 시간 반이면 한 시간 반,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이 안에 이것을 못하는, 못하는 그런 애라면 정말 네 시간, 다섯 시간 옆방에, 옆방에서 하라고 붙잡고 있고, 그 학생이 만약에 다른, 예, 다른 과목 학원을 만약에 어, 갈 시간이 되면 그 학원을 갔다가 다시 와서 이걸 어, 하라고, 예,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류의 선생이 다랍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걸 딱 듣고 제 친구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 뭐라고 말했냐면, 와, 그게 바로 옛날에 네 모습 아니냐? 이랬어요. 그러니까 그건 정확히 내 친구의 모습이었어요. 옛날에 제 친구가 그렇게 살았거든요. 그래서 맞아. 그게 바로 옛날에 내 모습이야. 옛날에 잘 나갔을 때 내 모습이야. 근데 얘가 어, 그 시부모까지 모시고 이렇게 살면서 아무튼 제 기억으로는 뭐 한 시인가 두 시서부터 일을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일을 했던 그런 친구였습니다. 애를 다 키우면서 그렇게까지 일을 하면서 살았던 그 친구였고, 그래서 뭐 한 달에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은 뭐 그냥 기본으로 번 그런, 어, 그런 친구였죠. 근데 아무튼 그래, 얘, 그게 바로 옛날에 내 모습이야 이러더라고요. 그, 그러면서 그럼 지금은? 지금의 너는? 그랬더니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절대로 그렇게 못하지. 요즘은 체력도 딸리고 의욕 자체가 없어가지고 아 공부 못하고 이런 애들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싶지도 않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공부는 타고난 게 있는 거라는 생각이 하면 할수록 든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그렇게 절대 물고 늘어지지 않는다고. 난 그냥 시간 되면 적당히 보내고 뭐 그냥 어 조금 더 더해주는 건 있어도 시간 되면 적당히 보내고 그런다고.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들으면서 아, 그래서 너가 학생이 주는 거구나 <laughs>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 강사로서 나이를 먹어간다는 거에 대한, 예, 그런 게, 어, 좋은 거로는 뭐 경험이 많고 노련하고 뭐 이런 게 있겠죠. 이런 게 있을 텐데 또 단점도 많다는 거죠. 단점으로는 뭐랄까, 아, 제일 중요한 겸손함이 사라진다는 거. 예, 겸손함이 사라진다는 거. 저만 해도 그 부모님들하고 그렇게 많은 대화를 안 합니다. 저는 부모님들하고 그렇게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아요. 저는 그냥 이렇게 거의 보고식이죠. 그래서 제가 할 거는 다 해주고 보충할 거는 다 해주고, 어, 내가 생각했을 때 뭐 일 년을 커리큘럼으로 뭐냐, 만약에 뭐 생각을 해, 해본다면, 그래, 나는 프로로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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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해준다. 뭐 이러면서 그런 걸 좀 퀄리티 있게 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만, 엄마들 한 명 한 명, 그것도 초등학교 엄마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뭐, 예, 마치 그 유치원에서 키즈 노트라고 어, 매일매일 보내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옛, 옛날에는 뭐 그냥 이렇게 써서 보냈지만 지금은 키즈 노트라고 해가지고 어플이 있거든요. 거기에 얘는 뭐 오늘 몇 시에 밥을 먹고 몇 시에 뭐 배변을 하고 뭐 몇 시에 뭐를 하고 이게 다 소상히 그걸 갖다가 매일매일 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러듯이, 그러니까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만약에 젊은 그런 교사들이라면 어, 그렇게 함직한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부모에게 전화를 하고, 이거는 뭐 별로 이렇게 보고를 해도 뭐 별로 그게 뭐 변화하거나 애가 더 뭐 실력이 나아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, 이 자신을 낮추고 어머니들에게 보고를 한다는 것 자체가 벌써 겸손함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어, 애들을 좋아해서 애들 자체에게는 잘 대해줄 지언정 엄마들하고 그렇게 뭐 전화 통화를 한다든가 뭔가를 보고를 한다든가 이런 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어, 뭐 이런 거는 저, 제, 저는 젊었을 때서부터 약간 부모님들하고 전화 통화하는 건 별로 그렇게 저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더더욱 그걸 안 하죠. 옛날에는 어거지라도 라도 했는데 지금은 어, 그걸 좀 더 안 하고, 마치 그리고 이렇게 뭐랄까 너무 뭐 초등학교 엄마들 뭐 이런 학생의 엄마들이 하고 말을 했을 때, 영어 교육에 대해서 말을 했을 때 이거는 참 말 자체가 잘 안 된다 뭐 이런 느낌을 받는 그런 경우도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요런 걸, 요런, 어, 제 친구의 케이스도 그렇고, 뭐 요즘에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 봤을 때, 어, 정말 강사로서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, 음, 뭐 좋은 점도 물론 있겠지만, 예, 이렇게 그 고객의 입장에서는, 그러니까는 뭐 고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부모와 학생이 고객이잖아요. 그럼 고객의 입장에서는 선생이 부모보다는 겸손하게 나오는 게 훨씬 기분이 좀 편하겠죠. 선생님을 떠받드는 이런 기분보다는 선생님이 아주 그냥 뭐, 어, 입에 혀처럼 굴면서, 예, 뭐 선생님이 싹싹하고 뭐 이렇다면 가르치는 스킬이 뭐 그렇게 막 뭐 이상하지만 않다면, 아주 현저히 낮지만 않다면 어, 어쩌면 엄마들은 어, 좀 더 젊은 선생님을 선호할지도 모르겠다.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예, 제 자신을 돌아 되돌아봤습니다. 그래서 나는 나도 좀 더 겸손한 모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어, 생각을 <laughs> 해봤어요. 예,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예, 이상이에요.